예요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낌없이 퍼붓다!
여기야. 다시 처치. 충전이 필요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팡팡 터뜨렸구나.
민우님이랑 어울린 건.
간다. 안녕. 가서 잡아.
어,
잡았다.
왜 칼질하냐?
새 처치.
오, 하늘이 에이스 가능?
근데 맞춰놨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하늘 에이스 가능?
감시포탑 설치.
야, 신키 유출 많이, 뭐, 신키 유출을 많이
많이 줄여? 이번
근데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죠.
하나 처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 좀 킬조이 처치.
시무라 아주머니, 아주머니 일상. 가자.
준비 완료. 좋아, 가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또 걸렸다간 아, 이건 안 되겠네.
안녕, 안녕. 안 하면 되는데 왜 온다 그래. 안 해.
우리 운반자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새 처치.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늘, 하늘.
스파이크를 확보했어.
다 먹혀버려.
파티를 열어볼까?
평큐.
에이.
덤벼라 세상아! 여봐!
에이스네?
재단은 또 뭐하는
걔네 보스가 찐, 찐보스인 거지.
여기가 로켓단 같은 포지션.
뭐야? 아, 근데 로켓단은 아니긴 한데 그 시- 뭐야 보스, 보스만 좀 나쁜 애예요.
아이씨.
재단 재단 자체는 그냥 포켓몬을 보호하자라는 재단.
쟤 여자 걔네.
에이스 뺏어, 에이스 뺏어.
그, 소드실드 나오는 그 격, 격, 격투.
카레네, 카레네 나쁘지 않고.
얘, 배, 얘 배우잖아. 얘 본직 배우잖아.
일부러 안 잡았다.
저번에 큐 앤 에이 봤는데. 네. 제라스나 살려고요. 어, 오늘. 아, 잠깐만.
야, 어그로 다 끌었다.
레이프 또 느꼈네.
이거 낚시, 이거 낚시 조심.
잘 가라.
뒤 안 봐도 돼?
어디서 죽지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야, 오른쪽에 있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시야 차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발소리 나서 다행이다.
가져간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목욕탕 쪽 조심해.
다섯 발.
십 초 남았습니다. 클러치.
친구들
아, 근데 목욕탕 저 갈까? 내가 먼저.
어, 니가 가야지.
시야 훔쳐주지.
은폐. 시야 차단. 가져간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계가 분리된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잡았다. 안녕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나 너무 잘하잖아.